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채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페트라 대학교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선지동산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잠시 시간을 멈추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고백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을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특별히 오늘은 한규현 목사님께서 오늘 봉독한 누가복음 18장 1절로 8절의 말씀 중에 1절을 중심으로 늘 기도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시지요? 다들 잘 지내시지요? 이렇게 영상으로 얼굴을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기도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정말 가장 강력한 무기고 또 힘이 없고 어렵고 우리가 안 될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와서 할 수 있는 참 이 최고의 축복이고 은혜고 무기잖아요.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살아갈 수 있는지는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좋은지요. 우리는 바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오늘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에 제가 우리 경건회에 이것을 두 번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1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항상 always 기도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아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1절 중심으로 항상 기도한다, 늘 기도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오늘 이 비유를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에 와서 호소를 하는데 들어줄 때까지 호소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이 과부는 지금 어떤 형편에 있습니까? 너무 억울합니다. 억울한 때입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약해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해서 가난하기 때문에 힘이 없기 때문에 어디 호소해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억울함을 호소할 수가 없습니다. 억울함을 풀 수가 없습니다. 강한 사람이, 사회적인 지위를 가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권력을 가진 사람이 나를 누를 때, 그것도 부당하게 누를 때에 우리는 얼마나 억울한 감정이 생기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모욕을 당했을 때 내가 없다고, 내가 못났다고, 내가 호소할 데가 없다고 모욕을 당했을 때, 풀 길이 없을 때 우리는 너무 억울합니다. 혹시 우리 학우님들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요? 사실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랐지요. 없기를 바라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언젠가 이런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풀 길이 없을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때가 아버지에게 기도할 때입니다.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억울하게 모함을 당해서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종교 지도자들, 권력자들을 힘에 의해서 힘을 다 빼앗긴 예수님께서 죄 없이 가장 흉악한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 억울한 사람들의 기도를 이해하고 들어주십니다. 두 번째는 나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가 기도할 때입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마음의 소원은 있으나 내가 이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재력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대항할 힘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래 억울한데 내가 힘으로 한번 해볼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나를 후원해 주는 사람, 나에게 동의해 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버려지는 겁니다. 내버려지는 거. 그래서 아무 힘이 없을 때, 주변에서 모두가 나를 무시할 때, 아무도 과부의 편을 들어주지 않을 때, 왜냐하면 들어줘도 돌아오는 이익이 없거든요. 아무도 주시하지 않을 때, 내 힘으로 할 수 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세 번째는 너무 원통하면, 억울하지만은 원통해서 내가 죽었으면 죽었지 내가 이거는 견딜 수가 없다 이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억울한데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없는데 뭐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속에 끓어오르는 분노, 속에 끓어오르는 한, 원통함, 우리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마음의 간절한 소원, 정말 목숨을 걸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원통함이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품고 살지 않습니까? 원통함은 아니라도 자녀를 위한 소원, 가족을 위한 소원, 경제적인 어려움을 벗어나고자 하는 소원, 병에서 놓임을 받고자 하는 소원, 중독에서 족쇄를 풀고 싶은 그런 소원, 나를 누르고 있는 어두움의 세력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원, 우리를 괴롭히는 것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소원을 품은 자들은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것은 소원을 품되 적당하게 소원을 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누구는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는 거라고. 소원이 들어줘도 되고 안 들어줘도 되면 그거는 원통한 소원이 아닙니다. 안 들어주면 나는 목숨이 끊어질 것 같은 그런 소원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됩니다. 이 과부는 원통함을 풀 길이 없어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맞아 죽어도 나는 불의한 재판관에게 맞아 죽으리라 생각하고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이럴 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어디로 지나가는지 보이지가 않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고 막 고함을 지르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야, 시끄럽다. 이 거지가 어디서 조용히 안 해? 지금 여기가 어떤 장소라고. 야, 시끄러워. 그 한두 사람이 이야기했겠습니까? 주변에 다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다 눈을 부릅뜨고 손가락질하면서 야, 조용히 해. 바디매오는 그 소리에 자기의 소리가 묻힐까봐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더 큰 소리로 외칩니다. 누구보다도 더 큰 소리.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를 야단치는 목소리보다도 더 큰 소리로 외칩니다. 이것이 간절함입니다. 이것이 원통함입니다.
이렇게 시끄럽지는 않지만은 열두의 혈루병 앓은 여자가 있습니다. 재산이 꽤 있은 모양이지요. 그 혈루병, 하혈병, 율법에서는 부정한 병이라서 정상적인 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 여인을 만지게 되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12년 동안. 이제는 의사를 찾아갈 돈도 없고 병은 낫지 아니하고 기댈 데도 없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그래도 친척들이나 뭐 사람들이 있죠. 돈이 다 떨어지고 나면 아무도 돌보지 않습니다. 그것이 인심이잖아요. 이 여인이 소문을 듣고 내가 예수님이라는 분의 옷가만이라도 만지면 낫겠다. 성경은 이 여인의 믿음이 어디서 왔는가 밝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믿음이 생겼는가 밝히지 않습니다. 짐작하기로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댈 데가 거기밖에 없어요. 이제는. 성경은 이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왔나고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옷가만이라도 만지면 낫겠다는 그 믿음을 갖고 군중들을 해치면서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의 틈 사이로 틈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뒤에서 만졌다는 사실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믿음을 가졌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믿음, 예수님이면 된다 하는 그 믿음을 갖고 나온 여인. 저는 이 성경 구절을 보면 저는 예수님이 능력을 빼앗겼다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능력을 주신 게 아니라 빼앗겨 주셨습니다. 간절한 기도, 원통한 기도, 간절한 소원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빼앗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그런 것이 있을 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오늘의 항상 기도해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더불어 골로새서 4장 2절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다 같은 말이지요. 에베소서 6장 18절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모든 경우, 영어 성경에 보면 all occasions, 모든 경우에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난의 때에 기도합니다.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보내고 나서 죽실하게 맞고 감옥에 갇힙니다. 한밤중에 일어나서 찬송하고 기도하니까 옥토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구가 풀어졌습니다. 고난의 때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평안할 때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평안한 여인이 아니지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 평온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 기도의 저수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고난이 있을 때, 억울할 때, 힘이 없을 때, 원통할 때 마땅히 기도해야 되지요. 그러나 평안할 때도, 고난이 지나간 뒤에도 기도해야 됩니다. 고난의 때에, 아플 때, 슬플 때, 괴로울 때, 힘들 때, 웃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기쁠 때, 감사할 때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불의한 재판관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기억하십시다. 이사야서 65장 24절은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대답하고 말을 마치기 전에 들어주리라. 늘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우리 아버지께서는 들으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기도할 때 우리 아버지로부터 응답을 받고 해결을 받는 우리 모든 학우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늘 하나님과 시선을 맞추며 기도하게 하시고, 어려울 때, 원통할 때, 아플 때, 괴로울 때, 어두울 때, 아무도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때, 주여 우리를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저희들 되고 기도에 응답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